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오일 청양군 현장대화 방문에 나섰습니다. 제일 먼저 매일유업 청양공장을 찾은 안지사는 유가공업체와 낙농가 등 축산 관계자들과 함께 낙농산업 선진화 및 발전 방안에 대해 토론하고 낙농산업의 안전성장을 위한 우유 소비 기반 확대, 원유 품질 향상 및 안정성 확보를 통한 소비자 신뢰 구축 등을 제시했는데요. 이어서 정산면에 위치한 행복경로당을 방문해 이십일 세기 고령화 사회를 맞아 통합복지서비스 지원 방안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소규모 노인복지관 형태인 행복경로당은 민선 오기 도지사의 공약사업으로 노인들에게 꼭 필요한 건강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맞춤형 모범 경로당을 육성하는 사업인데요. 충남도는 이천십사 년까지 모두 백칠십육 곳의 행복경로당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마지막 일정으로 농어촌 문화콘텐츠 진흥사업으로 선정된 산꽃마을을 방문했는데요. 프로그램 체험 후 마을 관계자들과 함께 산촌마을 활성화 및 농어촌 문화콘텐츠 사업과의 연계를 통해 삼농혁신의 성공적인 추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안 지사는 산꽃마을이 마을 활력 찾기의 모범이 되어줄 것을 당부했는데요. 행복한 변화, 새로운 충남을 만들기 위한 소통 행보는 계속될 예정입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